모처럼 약속이 있어서 여기 지금 점심때 밖에 나왔는데, 아우, 항상 차 타고 다니고 뭐 일 때문에 바쁘고 그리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맨날 그러는데, 이렇게 도시 한중간에 이렇게 사무실 근처에 이렇게 도로변 공원이 있다는 거 너무 좋네요. 봄 기운이 너무 완연해서 정말 봄인가 봐요. 좋네요. 좋습니다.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너무 지쳐서 봄이 오는지 가는지도 몰랐거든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우리 앞에는 봄이 성큼 와 있어요. 저거 보세요. 새싹도 솟아있고 너무 아름답다. 가끔씩 하늘 보고 이렇게 보면 대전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. 약속한 지인이 저기 왔나 봐요. 아무튼 대한민국 화이팅이고요. 코로나19 꼭 극복해서 이겨내길 바라겠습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코로나19 조심하세요. 화이팅!